반갑습니다. 7월 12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 이제 좀 슈팅들이 좀 많이 나왔죠. 이게 저는 이제 엔텔로프, 템테스트, 셀덱스, SG, 에스고코 4개 이제 간중으로 네이버 카페 좀 올려드렸는데요. 보면은 뭐 엔텔로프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눌리주고 이제 40% 슈팅 나오고, 템테스트는 뒤쪽 돌아서 뭡니까 뭐 160% 올랐네요. 셀덱스는 뭐 힘은 없는 것 같아도 10%, 에스고는 뒤에서 이제 뭐 한 12%에서 그 다음 이제 지금 올라가는데, 정상적으로 이제 돌림 영역에서 좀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은 사실은 뭐 여기 조금 있었죠. 여기 정상적으로 원칙적으로 했으면 이 정도 선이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어떤 종합본의 어떤 개념, 그 다음에 이제 미국장을 이제 자꾸 하면서 경험치가 쌓였으면 사실 이쪽 라인에서 돌아 올라갈 때 자기가 한번 try 해볼 수 있는 영역이었거든요. 이런 영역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제 돌아 올라가는 영역. 그래서 이렇게 뭐 10%대, 18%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부분들을 자기가 자꾸 경험한 사람들은 이런 걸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셀덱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아직 안 내려왔기 때문에 스킵. 에스코 같은 경우도 지금 종합본에서의 책 내용에서 제가 장전에 들어가라는 자리, 그런 자리에 들어갔으면은 이제 이런 자리 24% 이런 걸 먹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며칠 전에 제가 이제 글도 유튜브에 이제 한번 또 성장 과정 관련해 설명을 드렸는데, 이런 게 사실 다 경험치거든요. 이 기법으로만 보면은 사실 엔텔로플에 오늘 5% 정도밖에 못 먹습니다. 근데 자기가 이제 종합본의 어떤 내용, 장전의 매매에서 제가 먹어 들어가는 거, 그런 것들을 이제 자꾸 연습하고 경험하신 분들은 이쪽 부분들 15% 영역, 셀렉스, 에스고코 이런 종목도 여기서 20% 영역, 이 영역이 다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자기가 이제 자꾸 경험을 하다 보면은 돌아나가는 자리들이 다 그 어떤 포지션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자꾸 경험하면서 자꾸 먹어 들어가셔야 됩니다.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올라갈 때 이제 돌파 영역에서 따라가면서 먹어주는 영역, 그 다음에 이제 돌아 올릴 때 이 위에 따라가면서 먹어주는 것이 쪽과 쪽을 해가지고 두 군데 좀 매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일정 자리 왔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영역하고 이 바닥에서 돌아가는 영역, 이 모바일로 해가지고 짝 뭐 찔끔찔끔 이제 먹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템테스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8시 50원. 여긴가 여긴가 좀 매매를 했습니다. 모바일로 매매를 하고, 그 다음에 집에 도착하면서 이제 슈팅 영역이 나오는 종목이 SPI 이 종목이 나와가지고 저는 이제 따라가면서 이 영역을 좀 먹어줬고요. 나머지 이제 카버뱅크는 이제 앞번에 한번 나왔기 때문에 힘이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오늘 간종은 안 올려줬고요. 역시나 좀 힘이 없는데, 멀텔레콤 같은 경우도 좀 금요일에 쳤던 종목이기 때문에 좀 더 내려와야 이제 좀 돌리는 영역이 있는데 좀 이제 빨리 치고 올라서 이건 좀 먹기는 좀 그랬고요. 나머지는 뭐 크게 그런 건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보면은 이제 10시 반에 이제 뭔가 슈팅이 나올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, 이제 보면은 여기는 이제 한 턴을 돌렸거든요. 그러면 이제 좀 빠지는 걸 좀 기다려야 되고, 여기서 치고 또 올라가려면 여기를 뚫는 어떤 강한 힘이 들어올 때 따라 들어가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지금 뭐 이제 좀 윗단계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하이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런 영역을 들어가는 것보다는 내려서 세력선에 가까운 어떤 종목들을 찾는 게 좋거든요. 그러면은 아직까지 뭐 크게 이제 지금 어떤 강한 종목들 중에서 눈에 띄는 건 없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엔텔로프 이 종목이 좀 한 단계 여기까지 좀 내려오면 좀 돌리지 않을까 이제 고민하고 있는데, 한번 보시죠. 이게 이제 뭐 여기서 돌지 여기서 돌지는 모르겠는데, 올라갈 때 이 힘을 보고 들어가야지 단순히 이제 내리 꽂는데 탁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시간대에 돌아나가는 힘들을 보면서 자기가 좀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템테스트는 어쨌든 좀 한번 좀 꺾여 내려와서 이제 돌아가야 좀 될 것 같고, 셀덱스도 이게 좀 쫙 내리는 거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쨌든 강하게 치고 오를 종목을 골라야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럼 그런 종목들을 좀 골라보면은 엔텔로프하고 셀덱스 아직 안 돌았기 때문에, 그러면 얘는 돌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머텔레 얘도 이제 돌았고, 카버뱅크는 좀 힘이 약하니까 제외. SPI는 아직 안 돌았고. 그럼 저는 만약에 한다면 이 두 개 종목이 좀 인위적인 하락을 9시 반쯤, 10시 반쯤 인위적인 하락을 내릴 때 저는 들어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매매를 할 것 같고, 안 그러면 방금 이제 여기에 좀 힘이 강한 애가 있거든요. 그럼 힘이 강한 아이의 어떤 돌파의 힘이 나오는지, 그런 걸 보면서 따라 들어가든지, 그걸 자기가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
지금 힘이 강한 게 뭐 에스고코, 템테스트 이 두 개가 종목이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 힘을 뚫고 올라갈 때에 어떤 포지션을 보고 상향을 포지션을 올라가는 두 영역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내리 빼면서 돌아 올라가는 종목 두 영역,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간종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거는 어쨌든 자기 어떤 경험치에서 힘을 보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꾸 여러분들도 이제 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 자꾸 경험하고 녹화해서 보시고 그런 것들을 자꾸 트레이닝 연습하시고 자꾸 보고 반복하고 그런 걸 자꾸 하셔야 됩니다. 예, 좀 이따 좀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여기까지 녹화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